희망을 부르는 어린이 2022년 겨울호가 나왔습니다. 이번 겨울호 사랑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요에는 다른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기꺼이 어려움도 감수하겠다는 마음이 사랑이라는 것을 책과 그림과 음악으로 소개하는 이야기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허클베리 핀의 모험 속 주인공 이야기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우정의 힘을 알려주는 내가 대신 지옥으로 가겠어 라는 기사도 담겨 있고요. 나의 가치를 찾는 여행이라는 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직업의 중요성보다 어떤 사람이 되는지가 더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진로 탐색 기사, 삶의 주인공은 바로 너야 라는 글도 담겨 있고요. 인류의 일원으로 살아가기 위해 각자의 생각을 담은 편지, 우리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 라는 기사도 담겨 있죠. 공공 공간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더불어 행복해지는 공간을 만들어요. 세계의 새로운 지도를 그려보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새로운 지도 등의 기사가 있습니다. 잡지에는 함께 읽으면 좋은 책과 영화, 그림과 음악이 소개되어 있고 어린이들이 기사를 읽고 직접 해볼 수 있는 다양한 활동지도 담겨 있답니다. 사랑하기 위한 시간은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희망을 부르는 어린이 2022년 겨울, 사랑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요와 함께 따뜻한 겨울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